축복합니다. 아트정원입니다. 여러분들 뵙는 게 참 한 달 만인 것 같아요. 이래저래 뭐가 이렇게 바쁜지 영상을 못 만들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집에서는 꽃들이 이렇게 아주 열심히 피고 지고, 정말 이게 무슨 꽃이지 잊어버릴까봐 이름을 이제 적어놨는데 여러분들께 이렇게 꽃자랑도 하고, 또 미니바이올렛 제가 삽목했던 것들이 이제 싹이 나와서 그거 묶음으로 팔고, 스트렙토카르프스도 여러분께 좀 소개해 드리고요. 제가 예뻐서 기르는 실내식물들 몇 종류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기다려 주셔서 감사하고요. 꽃님들 너무너무 보고 싶습니다. 참 목소리로 아름답게 소식 전해주셨던 분, 맛있는 거 보내주셨던 분들 너무 감사하고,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될지 정말 참 그립네요. 이제 요즘 야생화를 안 하니까 너무 한가하고 좋네요. 야생화로 만날 때 너무 바빠서 정말 전화 받기도 힘들었는데 이제 야생화 내려놓으니까 전화 받기도 수월해졌고, 그렇습니다. 요거는 15종인데요. 미니바이올렛 15종류입니다. 35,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보내드려 봤더니 하나도 안 상하고 잘 갔더라고요. 미니바이올렛 15종입니다. 몇 달 후면은 요런 꽃이 이제 만발하겠죠. 너무 꽃도 오래가고 좋은 것 같아요. 자, 여기 제품들 15종 이름입니다. 15종이고요. 여러분께 요거 소개하면서 이제 스트렙토카르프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댄디인데요. 이게 꽃이 엄청 많이 폈었는데 제가 빨리 저기 전해드리지 못해서 꽃이 이제 지기 시작하네요. 근데 꽃이 너무 존재감 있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카타추타입니다. 38,000원이고요. 이파리가 너무너무 길어서 칠렐레 팔렐레 해갖고 제가 많이 잘라준 제품입니다. 촉도 많고요. 38,000원입니다. 촉이 많아서. 그리고 실제로 보면 색깔이 더 예쁘답니다. 핸드폰이 잘 못 잡네요. 제가 요 종류 너무 예뻐서 이렇게 종류대로 모으고 있는데, 요거는 DS 소피 롤렛 토브나입니다. 48,000원이고요.
분홍색도 있고 뭐 빨간색도 있고 아주 제가 모으고 있습니다. <laughs> 요거는 요 보라색 계통, 그게 DS 소피 롤레 토브나 48,000원입니다. 요 한 가지 보내드리는 겁니다. 너무 이쁘죠? 사랑스러운 것 같아요. 색깔도 오묘하고 딱 보라색만 있는 게 아니라 차차 변하는 색깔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파리가 길죠? 자, 요거는 HD9013입니다. 저희가 파종한 건데 아주 빨간색인데 너무 아름답고 예뻐요. 요거는 80,000원입니다. 80,000원. 빨간색이 흔하지가 않잖아요. 이게 꽃이 굉장히 프릴도 있고 꽃이 크더라고요. 존재감이 있고. 그래서요, 얘를 삽목을 많이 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그러는데 또 팔고 싶기도 하고 <laughs> 예, 그물도 있어요. 아주 신기한 보라색으로 그물이 있는데 너무 예뻐요. 실제로 보면. 자, 요거는 암블라입니다. 암블라 28,000원이고요. 요렇게 예쁜 아주 사랑스러운 모양으로 프릴도 있고 그렇습니다. 잎사귀가 큰 거 두 개하고 이렇게 작은 거가 있습니다. 자, 루비 대품입니다. 35,000원이고요. 아주 키도 크고 이파리도 굉장히 큼직큼직합니다. 35,000원입니다. 실제 보면은 더 예쁜데 <laughs> 자, 요거는 루비 대품 사진입니다. 자, 루비 대품. 캐치폴 2266입니다. 30,000원이고요. 아주 꽃이 한가득 폈다가 이제 또 지고 또 올라오고 합니다. 30,000원입니다. 캐치폴 2266 30,000원입니다. 잎사귀가 조금 길어요. 그리고 풍성하고요. 자, 캐치폴 13168입니다. 봄 시리즈죠. 30,000원이고요. 자, 이렇게 아주 환상적으로 피는 아이입니다. 요런 모양 하고 있고요. 캐치폴 23168 봄 28,000원이고요. 그러니까 두 종류죠. 28,000원짜리, 30,000원짜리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요거는 스프링다운 대품입니다. 80,000원이고요. 스프링다운 아주 꽃이 존재감이 굉장히 아주 화사하고 엄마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죠. 이렇게 스프링다운 대품 80,000원입니다. 꽃 인심이 좋은 것 같아요. 꽃이 엄청 많이 펴 있더라고요. 사진 기술이 없어서 이쪽으로 찍으니까 꽃이 많지 않은 것 같은데요. 자, 브리스톨 제스티 레몬입니다. 35,000원입니다. 브리스톨 제스티 레몬 35,000원입니다. 이렇게 아주 건강하고 잎사귀는 아주 길고 예쁩니다. 브리스톨. 자, 파종입니다. 30,000원이고요. 아주 사랑스러운 핑크색인데 가운데가 노란색 으로 되어 있는데 좀 얼굴이 큽니다. 이거는 얼굴이 커서 보기만 해도 아주 사랑스러운 30,000원입니다. 아이입니다. 자, 13번 골드입니다. 35,000원이고요. 이파리가 아주 25cm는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큼직하니 아주 튼튼하니 돼 있습니다. 자, 7호분 할리킨 레이스입니다. 랜덤이고요. 15,000원이고요. 꽃대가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3개씩, 4개씩 꽃대가 다 있습니다. 7호분 할리킨 레이스 랜덤으로 15,000원입니다. 주문 문자는 010-7645-9876으로 주십시오. 자, 골드입니다. 옐로우 와인입니다. 35,000원이고요. 잎사귀가 아주 풍족하게 있고 촉도 여러 촉 있습니다. 옐로우 와인 35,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이파리가 많이 있죠. 자, 무명이 25,000원입니다. 상큼하게 이쁜 아이입니다. 이파리도 건강하고 아주 착한 아이입니다. 자, 25,000원입니다. 무명이 25,000원 16번입니다. 자, 신닝기아 외목대 파티 드레스입니다. 14,000원이고요. 외목대로 키워서 꽃이 피면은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 신닝기아 외목대 파티 드레스 14,000원입니다. 자, 신닝기아 외목대 파티 드레스 14,000원이고요. 이건 신시아입니다. 역시 14,000원이고요.
자, 14,000원입니다. 신시아 꽃이 아주 굉장히 아름답죠. 그리고 스톤 엠마입니다. 스톤 엠마 외목대고요. 20,000원입니다. 스톤 엠마 외목대고 미니종이죠. 20,000원입니다. 요렇게 되고 외목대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스톤 엠마 20,000원입니다. 17번 스톤 엠마입니다. 자, 요거는 신닝기아 브루윈드빌 15,000원입니다. 요렇게 보라색 꽃이 피는 게 앙증스럽고 자가 두 개가 외목대로 만들어놔서 지금 형성되고 있습니다. 신닝기아 레드 라이더입니다. 15,000원이고요. 이렇게 외목대로 되어 있습니다. 자, 레드 라이더입니다. 15,000원입니다. 이렇게 랜덤으로 나갈 거예요. 자, 황금송확 대품 25,000원입니다. 요거 삽목해 갖고 내년 봄 되면 또 여러분들 뭐 이렇게 비싸게 파실 수 있습니다. 아주 풍성하니 굉장히 여러 개가 나올 아이들입니다. 황금송확 대품입니다. 요거는 황금송확 5,000원씩입니다. 작은 화분이죠. 12cm, 10cm, 9cm 화분인가 10cm 화분에 있습니다. 칼라데아 아마그라스입니다. 20,000원이고요. 이것도 역시 포기 나누기 하시면 내년에 요런 화분이 6개 정도 되고요. 피쉬본입니다. 20,000원이고요. 요런 꽃이 핍니다. 너무 아름답죠? 요런 꽃이 향기도 너무너무 좋은데요. 이 꽃 보기가 좀 힘드시죠? 근데 꽃이 피면은 너무너무 예쁩니다. 생선 가시 닮았다 그래서 피쉬본인데요. 자, 20,000원입니다. 20,000원. 요거 삽목이 잘 돼요. 그래서 잘라서 커피 그 컵에다 꽂아 놓으시면 굉장히 여러 개의 그 화분이 또 만들어질 거예요. 여러분 축복하고 감사합니다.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트정원이었습니다.